원아웃 1, 3루. 4구 몸쪽 공. 자, 이태양에게 돌아갔고 2루 그리고 1루로 1루에 세이프입니다. 그 사이에 김원섭은 홈으로 들어옵니다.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만회, 스코어는 2대1. 자, 김주찬 선수가 발이 빨랐기 때문에 한 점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하지만 NC 쪽에서 심판 합의 판정 요청을 했고요.
지금 뭐 이태양 선수가 몸쪽에 투심을 잘 던졌습니다. 이제 바깥쪽만 기다리고 타격을 했던 김주찬 선수가 당황하면서 타격을 했는데 이볼이 투수 땅볼이 됐어요.
네.
침착하게 2루까지 잘 던졌고
잘 잡았네요.
어려운 공 잘 잡았어요. 예, 여기서 스텝을 하지 않고 바로 런닝스루까지 이태양 선수가 아주 잘했습니다.
네. 그리고 지금 1루에서의 세이프와 아웃에 대한 심판 합의 판정 중인데요.
이 판정 또 중요하겠네요.
네, 지금 이게 한 점이 나느냐 안 나느냐에 대한 판정이에요. 아, 과연. 아, 간발의 차인데.
저는 가끔 TV를 보면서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요.
예.
정말 잡는 거하고 다리하고 똑같이 들어가면 어떻게 판정합니까?
<laughs> 모르겠어요. <laughs> 자, 어떻게 판정이 날지.
정말 이 대목 숨을 죽일 수밖에 없는 판정입니다.
야,
저는 판정을 못할 것 같아요.
자꾸 저한테 묻지 마세요.
<laughs>
<laughs> 아, 정말 거의 동타임 아니에요?
아니, 야구를 한 40년 했는데 <laughs> 저도 모르겠어요.
<laughs> 야, 참. 아니, 발 보면 또 발이 빠른 것 같고요. 공 보면 공이 먼저 간 것 같고. 아,
제가 예전에 한번 중계하면서 이런 얘기 한 적 있잖아요. 베이스를 밟았을 때 울림하고 글러브 들어갔을 때 글러브 커버의 울림을 같이 보면 된다고.
네. 울림. 네. 이건 안 통하는 건가요? <laughs>
<laughs> 그때 그 상황보다
네.
더 어려운 상황 같아요.
예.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좀 어려운
이 판정 하나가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크죠.
판단이 될 것 같아요.
예,
굉장히 크죠. 지금 한 점을 내느냐 마느냐고
그렇죠. 한번 다시 보실까요?
결과가 나오는데, 세이프군요. 세이프 나왔네요. 자, 김주찬 선수가 1루에서 세이프 됐기 때문에 기아 타이거즈가 한 점을 올리게 됐습니다.